안녕하세요. 핫이슈 매거진의 강성범입니다. 동안이 대세인 요즘이요, 탄력 있는 피부를 위해서, 미용을 위해서 피부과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하지만 바쁜 시대인 만큼 빠른 시술, 그리고 바로 금방 일상생활이 가능한 스피드 시술이 굉장히 인기라고 합니다. 그중 한 곳 찾아가 봤습니다.
단순히 예쁘기만 한 얼굴로는 부족하다. 시대의 대세는 바로 동안. 가는 세월, 내 피부에서만큼은 붙잡아두고 싶은 마음. 이 때문에 갈수록 동안 얼굴을 위한 보다 다양한 피부과 시술이 등장하고 있다는데, 최신의 피부 리프팅 시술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찾아간 전문 피부과.
최근 동안 열풍과 함께 피부에 탄력을 더하고 주름을 없애기 위한 다양한 수술이나 시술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하고 있는 것은 수술이나 절개를 하지 않고 고강도 집속형 초음파를 이용해 주름을 없애는 최초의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초음파 영상을 통해서 피부 밑을 눈으로 확인하면서 절개를 하지 않고 피부 속에 열 효과를 주어서 주름진 곳을 교정하는 최첨단 수술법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히 늘어지게 되는 피부, 특히 팔자주름, 목주름은 얼굴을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동안 최고의 적.
초음파를 집속하여 열 에너지를 스마스층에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스마스층이란 얼굴의 표정과 주름을 만드는 근육층을 말하는데요. 피부에 주름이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스마스층은 보통 안면 거상술이라고 하는 페이스 리프팅 수술이나 보톡스 시술 시 타깃으로 하는 근육층으로 피부 아래 4에서 5mm 깊이에 위치하기 때문에 기존의 레이저는 침투할 수 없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 고강도 초음파로 열을 발생시켜 주름을 제거하는 것으로 피부 손상 없이 리프팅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시술 전에 비해 개선된 팔자주름과 턱선, 그리고 목주름까지.
눈꺼풀이 처져서 쌍꺼풀이 덮일 때나 아니면 눈가 주름이 심할 때, 그리고 볼이 처져서 팔자주름이 좀 두드러져 보일 때, 그리고 턱선이 무너져서 목하고 구분이 안 될 때, 또는 피부가 늘어지고 지방층 때문에 사각턱 보톡스만으로는 V라인이 생기지 않을 때나 아니면 목에 주름이 심할 때, 이럴 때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찍부터 주름 관리를 시작하는 젊은 여성들도 늘고 있는 추세. 시술 시간이 20분 내외로 짧은 데다 피부 손상이 없어 일상생활에 바로 복귀가 가능하다는 장점 덕에 점심시간 등을 이용한 직장인들도 즐겨 찾고 있는 것. 미국 식약청인 FDA의 허가를 받은 최초 리프팅 장비를 사용하는 이 시술은 단 한 번의 시술로 주름과 처진 피부를 회복시켜준다는데, 외적인 교정 효과가 아닌 실질적인 피부 자체의 힘을 살려 피부 깊숙이에서부터 시작되는 회복이기에 1, 2개월 후부터 본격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한다고.
많이 아프거나 할까봐 걱정했었는데 괜찮았고요. 이제 한두 달 후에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기대해 보려고요.
붙잡아두고 싶은 탱탱한 피부, 세월을 잊은 동안 외모를 꿈꾸는 많은 여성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비전문가의 리프팅 시술은 동안이 아니라 오히려 노안이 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적당하고 제대로 된 시술은 동안을 유지하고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지만 잘못된 시술의 경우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피부과 전문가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 리프팅 시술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주름살 많으신 분들 이거 어떻게 하나 생각하시면서 떠올리시는 게 보톡스 시술이나 아니면 주름 제거 수술을 생각하시는데요. 정말 좋은 치료법들 많이 나오고 있네요. 오늘 보신 거 잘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본인의 얼굴입니다. 시술 받으시기 전에 전문의와 아주 꼼꼼하게 상담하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